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, 톡스타 오픈. 주식, 해외 선물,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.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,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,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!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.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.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.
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언더아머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확실히 매장도 이쁘게 꾸미고 젊은 층들이 좀 선호를 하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globally하게 좀 그 브랜딩을 좀 바뀌고 있는 휠라코리아를 조금 더 개인적으로는 선호하고 있다라고 이제 좀 보고 있는데, 왜냐면은 제가 최근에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휠라 관련된 자료들을 보다가 휠라랑 그 펜디랑 같이 콜라보한 거를 봤거든요. 이게 엘리자베스 여왕이 그 펜디 가방을 들었는데 그 펜디가 F로 시작하잖아요.
아, 예. 그렇죠. 예, 맞아요.
근데 그 앞에 F를 휠라 로고로 해가지고 그걸 들은 걸 보고, 아 진짜 브랜드 imaging을 확실히 새롭게 만들어 나가고 있구나라는 부분들을 확실히 좀 느꼈고요.
globally 한 거죠. 예.
예전에 이제 사실 아까 르꼬끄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 때 필라가 그렇게 좋은 예, LS 말씀하시는 거죠?
예. 필라랑 엘땡땡.
예, 그 브랜드가 그렇게 좋은 브랜드가 예, 그게 아니었거든요.
<laughs> 아, 나이 티납니다. <laughs> 예.
그랬는데 확실히 예, 요즘 친구들이 인식하는 필라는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.
그때 좀 좋긴 했어요. 그때는 좋긴 했는데.
스타 마케팅도 되게 잘하고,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명품들이랑 이제 브랜딩도 잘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실적이 잘 나왔고, 뭐 그때 이제 휠라 코리아 한번 편입을 시켰을 때가 2분기 실적 발표 하루 전이었거든요.
그렇죠.
그때 8월 13일 날이 월요일이었으니까 그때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날에 한 12%, 그 다음부터 뭐 쭉 올라와가지고 9월 27일 고점까지는 거의 한 30, 40% 주가가 올라갔었는데, 좀 있으면 이제 3분기 실적 나올 예정이거든요.
예. 쭉 급등을 했습니다. 예.
근데 3분기 실적도 상당히 좀 좋을 것으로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고, 그 실적 자체가 하나는 그 로열티 수입 쪽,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 이제 로열티 수입이 들어오는 부분들이고, 아까 이제 호전실업이 열심히 만들어서 갖다 줘서 이제 파는 그런 건데, 휠라는 사실 로열티만 주고도 이제 그 이제
네. 열심히 팔면, 예. 휠라가 이제 그거 수익을 하는 거죠.